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시는 제3남녀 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제3남녀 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제3남녀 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오늘 예배를 통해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헌신을 다짐하시고 열정과 충성함으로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3남녀 선교회 헌신 예배를 준비하면서 위드 코로나라는 전혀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을 마주하게 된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소유하면 좋을지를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사실 위드 코로나라고 하지만 오늘은 5천여 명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고, 최근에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오미크론이라는 변이 바이러스까지 발생하면서 또다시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어제는 김부겸 국무총리가 코로나 방역과 관련해서 비상상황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우리는 하루하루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상황은 다르지만 강한 대적을 앞둔 어려운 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에서 어쩌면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모습이 이런 모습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하여 광야를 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이후 새 지도자인 여호수아를 따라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기 시작하는 부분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성은 어느 성입니까? 바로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은 신앙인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유명한 성이기도 합니다. 예전에 저는 학부 시절에 남성 중창단에 가입해서 활동했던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여호수아 성을 쳤네라는 곡을 찬양했던 기억이 납니다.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실까요? 네, 여호수아 성을 쳤네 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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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 이런 찬양이 있었는데 여러분도 한 번쯤 불러보신 기억이 있으실 것입니다. 네, 혼자 하려니까 굉장히 민망하네요. <laughs> 여리고성은 고고학자들에 따르면 사람들이 살기 시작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로 BC 8000년 전부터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이 발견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여리고성을 복원한 복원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진으로 보이는 여리고성은 길이가 약 200m, 폭이 100m의 크기로 당시 여호수아 당시에는 중간 규모의 도시국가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는 그리 크지 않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당시의 성읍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처럼 큰 규모가 아니었다고 하는데 이 여리고성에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그림을 보여주시죠. 네, 복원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일정한 간격을 두고 이중으로 된 성벽을 가지고 있었고 언덕으로 된 지형에 지어진 성이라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언덕 위에 있는 성이면서 이중으로 된 성벽을 가지고 있어서 그 누구도 쉽게 공략할 수 없는 성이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요새화된 성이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 6장 1절에 기록된 것처럼 이스라엘을 두려워하여 성문을 크게 닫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제 넘겨주셔도 됩니다. 안 그래도 공략하기 어려운 성이었는데 마음먹고 방어를 하니 공략하기 더욱 어려운 상황이 된 것입니다. 여리고성은 흔히 말하는 난공불락, 공격하기 쉽지 않은, 함락하기 어려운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향해 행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오늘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여리고성을 향해 행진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들이 소유해야 할 믿음, 승리하는 자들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인지를 함께 나눌 때 많은 은혜와 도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소유해야 할 믿음은 첫째로 세상과 구별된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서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다 함께 여호수아 5장 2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방금 읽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돌칼을 만들어 할례를 행하라고 요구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할례는 어떠한 것입니까? 생식기의 표피를 도려내는 것으로 전쟁을 앞두고 있는 백성들이 할 일은 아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견고한 성인 여리고성을 어떻게 무너뜨릴지, 어떻게 하면 그 성을 공략할 수 있는 전술훈련을 해야 할지, 백성들에게 군사훈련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할례를 행하라고 하셨으니 말입니다. 도저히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할례를 행하던 도구는 견고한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부싯돌로 만든, 돌칼로 만든 그 칼로 할례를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당시에 돌칼로 할례를 행하였다면 피부 조직의 손상이 심해서 회복 또한 더디었을 것입니다. 사실 전쟁을 앞두고 모두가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이 없는 일입니다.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물론 회복의 기간이 있었다고 할지라도 결코 바람직한 일은 아닐 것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가나안 족속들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여호수아 5장 1절 말씀을 보면 가나안 사람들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보면 가나안 주민들의 마음이 너무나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녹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마사스는 공포로 인해 약해지다, 황폐해지다라는 뜻으로 마음이 녹았다는 것은 더 이상 절망적일 수 없는 그러한 정도의 절망을 느끼고 있는 가나안의 심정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정신을 잃었다라는 말은 직역하면 호흡이 멈추었다, 호흡을 빼앗겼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정말 놀라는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가 정말 놀라는 일을 마주하게 됐을 때 하고 숨을 멈추게 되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얼마나 큰 두려움에 떨고 있었는지 숨을 하고 멈출 정도로 놀란 상태였다는 것이죠. 즉 가나안 사람들의 사기는 떨어질 대로 떨어진 그러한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있어서 사기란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단체 스포츠를 할 때에도 사기가 오르면 유리하게 작용하여 경기를 리드하기 쉬워집니다. 예를 들어보면 축구에서 한참 밀리고 있을 때 우리 골키퍼가 정말 막기 힘든 골을 멋있게 막았다고 한다면, 그리고 우리 공격수가 정말로 멋있게 골을 넣었다고 한다면 우리 팀의 사기는 올라가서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사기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지금 가나안의 사기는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황이었습니다. 반대로 이스라엘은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단강을 건너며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였고 사기가 오를 대로 오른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할 때 성을 공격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욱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처럼 긴박하고 중요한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요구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할례를 요구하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할례가 가진 상징적 의미가 무엇이냐면, 첫째, 할례는 주변 이방인들과 거룩하게 구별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죄로부터 정결하게 하여 스스로 구별된 삶을 살겠다는 의미입니다. 셋째는 죄의 부패함을 벗어버린다는 의미이고, 넷째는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새 피조물로 살아가겠다는 결단의 의미입니다. 즉 할례는 하나님과의 언약의 상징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이방인들과는 구별되고 죄로부터 구별되고 죄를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삶을 살겠다는 결단의 고백인 것입니다. 당시 여리고를 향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 할례를 받지 않은 자들이었습니다. 40년 전 애굽에서 모세와 함께 나왔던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은 할례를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불순종하여 광야에서 모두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리고를 앞에 두고 있는 이들은 출애굽 2세대로 광야에서 태어난 아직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처럼 하나님 안에서 구별된 백성이 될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에게 이러한 믿음을 요구하시는 줄 믿습니다. 다른 것을 준비하기에 앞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믿음 말입니다. 우리가 준비할 것은 세상에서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워지는 것이죠. 우리는 문제를 앞두고 여러 가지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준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준비 이전에 우리가 먼저 거룩하게 구별되는 믿음을 요구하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을 소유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것과 같이 아름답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마음의 할례를 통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믿음을 소유하셔서 승리의 행진을 하시는 사랑하는 제3남녀 선교의 모든 성도님들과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소유해야 할 믿음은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서에 기록된 여리고성을 함락해 가는 과정을 보면 승리의 비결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여호수아 6장 2절과 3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아멘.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는 것입니다. 군사력, 전술과 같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였습니다. 우리는 때로 세상의 말에 지나치게 귀를 기울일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을 지독하게 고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온 모습을 보면 여호수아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6장 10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들리게 하지 말라라는 말은 히브리어 로 퇴세미우로 마음이 들떠 잡담하거나 소란을 피우지 말라는 뜻입니다. 즉 완전한 침묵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느 누구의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해가는 과정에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만 울려 퍼졌습니다. 그 외 다른 소리는 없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뜻을 주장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주의 깊게 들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여러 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왔으니 들뜨고 기세등등하여서 여리고성을 함락하자는 희망의 말을 할 수도 있었을 것이고, 말도 안 되는 명령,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에는 7바퀴를 돌라는 그 명령에 불평하는 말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가운데 전해진 것은 사람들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만 전해졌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믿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함에 있어서 다른 소리들은 줄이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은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주 결단이었던 성령님의 말씀하시면 듣겠습니다 역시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스라엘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를 기울였던 것처럼 담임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말을 줄이고 세상의 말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는 사랑하는 제3남녀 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소유해야 할 믿음은 셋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말씀을 듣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더하거나 감하지 않았고 그대로 순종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나의 뜻을 더하거나 감할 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 판단을 적용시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옳아 보이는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에서는 이것은 하지 않는 것이 옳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여리고성의 전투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에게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느끼기에 비상식적이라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 순종의 믿음을 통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본문 5절 말씀을 보면 무너져 내리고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이것은 성벽의 기초까지 무너져 내릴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아무리 이중의 성벽을 가진 난공불락의 요새 여리고 성이라고 할지라도, 적이 아무리 철저하게 방어하고 대비하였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면 무너져 내려 함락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올라갈지니라고 말씀합니다. 올라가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알라는 축제 때 거룩한 곳에 올라가는 의식과 관련된 말로 두려움이나 공포가 아닌 축제의 기분으로 무너진 여리고성을 향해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세밀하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밀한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시작도 안 한 전쟁의 승리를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할 일은 여호수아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을 성취하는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명령하신 그 길을 행진하는 믿음만 있으면 된다는 것이죠. 이들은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을 도는 장면을 보면 여섯째 날까지 여리고성에 아무런 변화가 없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성을 무너뜨리겠다라고 하셨으면 하루가 지날 때마다 성벽에 조금씩 금이 가거나 아니면 지진이 나거나 어떠한 징조가 보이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그 어떠한 징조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돌 때까지도 아무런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대로 행하고 있었지만 이스라엘의 눈앞에는 그 어떠한 변화도 어떠한 징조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마주한다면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아마 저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거나 점점 조급해지고 순종을 멈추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을 잘 살펴보면 6일까지는 하루에 한 번씩 돌되 제7일에는 성을 7번 돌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철저한 순종을 요구하셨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7일간 계속해서 성을 돌라고 명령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차기까지 인내하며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리고성을 돌며 행진하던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신 믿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리고성은 언제 무너져 내렸습니까? 일곱 바퀴를 다 돌고 제사장이 나팔을 불고 백성들이 함성을 외쳤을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진 그 순간에 견고한 성 여리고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터는 오늘날에도 남아 있습니다. 사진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이것이 오늘날 남아있는 여리고성의 흔적입니다. 사실 여리고성이라고 말하지 않으면 모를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이스라엘에 갔을 때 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모래 언덕이 보여서 저게 뭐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때 가이드 목사님께서 저곳이 여리고성의 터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알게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역사 전공을 하신 가이드 목사님께서 여리고성이 무너진 모습을 이렇게 비유해 주셨습니다. 폭삭 무너져 내렸다. 어떻게 무너졌다고요? 폭삭. 네, 그냥 무너져 내린 게 아니고 폭삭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까지 순종하였을 때 견고한 성은 폭삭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무너진 흙벽이 길이 되어서 이스라엘은 여리고를 함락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하게 그리고 끝까지 순종하였을 때 이처럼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 길이 맞나 싶을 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이 맞나 싶기도 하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의 분량을 채우고 끝까지 순종할 때, 믿음으로 행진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리고성을 함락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여 승리를 쟁취하시는 사랑하는 제3남녀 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견고한 여리고성을 향해 행진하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통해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믿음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믿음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믿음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은 이미 전쟁의 승리를 예비해 두셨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시며 앞서 이를 행하셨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시고 계획하신 그 길을 걸어가며 쟁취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걸어가는 믿음의 길, 신앙의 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길을 예비하셨고 우리의 앞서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할 것은 성령 안에서 세상과 구별되고 성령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며 끝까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기쁨의 축제, 승리의 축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비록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오늘의 상황이지만, 믿음의 순례의 길을 행진하는 우리이지만 이 순례의 길 끝은 어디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죠. 제가 좋아하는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이라는 곡을 보면 이러한 가사가 있습니다. 네, 가사 띄워주시죠. 네, 우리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면 육성으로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Oh Lord, <laughs> oh Lord, I want to be in that number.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여기에서 saints는 성자들이나 성직이 높은 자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 천국을 향하는 신앙인들이라는 의미로 해석하면 되는데, 성도들이 행진하러 갈 때 주님, 나도 그 숫자 속에 속하고 싶어요. 성도들이 행진하러 갈 때 라는 가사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소망을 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천국을 향해 행진하는 성도들의 대열에 나도 있기를 원합니다. 여리고성을 향해 행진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천국을 향해 행진하며 세상과 구별된 믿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믿음, 끝까지 순종하는 믿음으로 순례의 길을 행진하시는 사랑하는 제3남녀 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언제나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한없는 사랑으로 품으시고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성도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어려운 시국에도 제3남녀 선교회 헌신 예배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정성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에 다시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길을 향해 행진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제3남녀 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천국을 향하여 아름다운 행진을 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들을 누리고 쟁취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는 그 귀한 일에 참여하는 모두가 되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로 잠시 정체되어 있던 저희들 가운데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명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견고하게 하여 주셔서 복음을 들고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모든 회원들과 성도들이 합력하여 아름다운 선을 이루는 선교회와 임마누엘 교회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내 삶의 다른 이의 삶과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결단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주신 삶과 은혜에 만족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에 감사하는 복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의 승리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